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포항MBC 뉴스데스크입니다. 최근 울릉도의 한 식당에서 절반가량이 비계인 삼겹살을 제공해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울릉군의 공식 사과에도 비판 여론은 여전히 거센데요. 이미 여러 차례 문제가 됐던 울릉도 관광산업에 대한 근본적인 체질 개선이 필요하다는 지적이 나옵니다. 박성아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삼겹살 먹으러 왔는데 삼겹살 비계 양이 이게 맞나?
한 유튜버가 울릉도의 한 식당에서 주문한 삼겹살 2인분입니다.
절반이 비계인데?
고기의 절반가량이 하얀 비계입니다.
1인분 삼겹살 비계 양이 이게 맞나? 이거 한 덩이로 1인분, 2인분, 1인분 15,000원.
가격은 1인분 120g에 15,000원. 유튜버가 의문을 제기하자 식당 관계자는 이렇게 말합니다.
아, 이게 맞나? 네, 아 근데 비계가 이렇게 반 붙어 있으니까.
처음에 거부하시거든요.
네.
구워 드시면 맛있다고.
밤새 에어컨이 안 돼가지고 땀 뻘뻘 흘리면서 잤네.
해당 영상에는 울릉도 한 숙박업소에서 에어컨 고장을 제대로 조치하지 않는 미흡한 서비스 등의 내용도 함께 담겼는데 영상이 올라온 지 닷새 만에 울릉도 관광산업을 비판하는 내용의 댓글이 17,000여 개 달렸습니다.
그냥 과거리시네? 밤새 안 잤습니다. 초침도 없어. 사과도 없고. 에어컨이 계속 안 되네요, 그분이랑. 에어컨이 계속 안 돼가지고. 네. 아,
식당 관계자는 자신이 자리를 비운 사이 직원이 찌개용 앞다리살을 잘못 줬다고 해명하고 울릉군청도 공식 사과에 나섰지만 비판 여론은 가라앉지 않고 있습니다. 울릉도에서 이런 논란이 처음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울릉도는 그동안 불친절한 서비스와 높은 물가, 열악한 숙박시설 등으로 꾸준히 비판을 받아왔고 2년 전엔 1인 손님 거부로 여론의 뭇매를 맞기도 했습니다.
식사 돼요?
몇 분인데?
저 한 명인데.
울릉군은 문제가 된 식당에 대해 일주일 영업 정지 처분을 내리고 특별 위생점검과 친절 캠페인 등을 실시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친절과 서비스로 무장하지 않으면 살아남을 수 없다는 진리를 명심하고 다시 태어나겠습니다.
전문가들은 급한 불 끄기식의 단기 대책이 아닌 근본적인 체질 개선이 필요하다고 강조합니다. 관광업 종사자들의 인식 변화뿐 아니라 물류 체계를 개선해 식재료 값을 낮추고 수용 태세를 개선할 수 있는 관광 정책을 세워야 한다고 지적했습니다.
계속적으로 문제가 일어나는데 그때그때 교육만 한다고 해서 되는 건 아닌 것 같고 공동구매를 통해서 좀 단가를 낮춘다거나 개별 여행객들을 갖다가 조금 편하게 이용할 수 있는 그런.
울릉도 관광객 수는 지난 2022년 이후 꾸준히 감소하고 있습니다. 올해도 지난해 같은 기간 대비 약 16% 줄었습니다. 오는 2028년 울릉공항 개항에 앞서 특단의 대책이 필요해 보입니다. MBC NEWS 박성아입니다.
1인분 이거 한 덩이로.
올 여름에는 7월 말부터 8월 초 사이 승용차를 이용해 동해안으로 떠나려는 휴가 인구가 가장 많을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한국교통연구원이 최근 하계여행 통행 실태를 조사한 결과 국내 여행 비율은 78.8%로 지난해보다 상승했고 여행지로는 동해안을 꼽은 사람이 가장 많았으며 남해안과 서해안, 수도권, 제주 순으로 나타났습니다. 또 휴가 여행 출발 예정일자는 7월 26일에서 8월 1일 사이가 가장 많았습니다. 포항해양경찰서는 어제 오전 6시 45분쯤 경주 읍천항 동쪽 20km 해상에서 음주운항을 한 29톤급 어선 선장 A씨를 적발했습니다. 음주운항 불시단속에서 적발된 선장은 혈중 알코올 농도가 해상교통안전법 기준 0.03%를 초과한 0.139%로 확인됐으며 당시 어선에는 선원 8명이 타고 있었습니다. 어선은 해기사 면허가 있는 기관장이 운항해 경주 감포항으로 입항했습니다. 산불로 전 재산을 잃은 이재민들은 산불 피해지 속에서 살아야 하는 고통이 이만저만 아닙니다. 산불 피해 지자체들은 올해까지 벌채를 마치고 내년부터는 조림 계획을 세우겠다는 입장인데요. 피해 마을 중심으로 산림을 우선 복원하되 그동안 관을 뚫는다는 속설로 외면받아온 아까시나무를 주목해야 한다는 지적이 나옵니다. 이도은 기자가 보도합니다.
봄철 발생한 산불의 악몽은 여름이 돼서도 지워지지 않습니다. 문을 열고 나오면 불탄 산을 매번 마주해야만 합니다.
나만 비자니까 그래 옳잖지요. 정신도 없고 숨이 가쁘고 그거 병원 된 거.
피해목을 하루빨리 제거해줬으면 하는 마음이 간절합니다.
살고 있는 동네 부근이라도 나무를 베어가지고 좀 새로운 나무를 좀 대체 나무를 좀 심어줬으면.
안동을 비롯한 산불 피해 지자체들은 민가 주변을 우선해 올해 벌채를 마치고 내년부터 복원 계획을 수립하겠다는 입장입니다. 최근까지도 소나무 위주의 복원이 이어져 온 가운데 전문가들은 이번 경북 산불 복원에선 내화 수종을 크게 늘려야 한다고 지적합니다. 그중에서도 아카시나무가 주목할 만합니다. 불에도 강한 데다 빨리 자라기 때문입니다. 아카시의 숲 회복력은 2020년 안동 산불 피해 연구지에서 증명해 보이고 있습니다. 불탄나무를 베어내고 내화 수종인 아카시나무를 심었습니다. 심은 지 4년 만에 성인의 키보다 훨씬 더 높게 자랐습니다. 수분이 거의 없는 척박한 환경에서도 매년 일정한 생장력을 기록 중인데다 훨씬 나중에나 찾아올 줄 알았던 꿀벌떼도 보입니다.
나무가 잘 자라고 있는지 또는 이 나무가 각각의 개체목뿐만 아니라 큰 숲의 측면에 봤을 때 숲이 잘 이루어지는지 이런 것들도 확인해야 되지 않을까 싶고, 또 과연 우리가 토양을 개량했을 때 과연 토양의 개량의 효과가 있는지 이런 것까지도 확인해야.
10년 정도면 목재로 팔아 수익도 낼 수 있습니다. 조경공원 등 생활 밀착시설에서 아카시나무의 수요는 늘고 있는데 반해 공급은 크게 부족합니다. 관을 뚫고 들어간다. 일본이 도입한 나무란 오해로 외면받아온 아카시나무. 효과적인 산림 복원을 위해 이번 조림 계획 수립에선 보다 다양한 수종에 대한 검토가 필요해 보입니다. MBC NEWS 이돈입니다.
경상북도가 산불 피해 지역의 복구를 위해 산림재난혁신사업단, 마을주택 재창조사업단, 농업혁신복구팀 등 3개 전담 조직을 신설했습니다. 이번 조직 개편은 단순 복구를 넘어 산림회복의 패러다임 전환과 생활환경 재생, 농업 기반 복원을 추진하려는 목적입니다. 경상북도는 이와 함께 경제부지사 직속 경제혁신추진단을 신설하고 총 155명의 승진 인사를 단행했습니다. 포항시가 다음 달 1일 모바일 포항사랑 상품권 250억 원어치를 7% 할인해 판매합니다. 정부의 민생회복 소비쿠폰 지급과 포항사랑 상품권 발행이 더해지면서 지역 소비 촉진에 도움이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포항시는 올 들어 8차례에 걸쳐 1,450억 원어치의 포항사랑 상품권을 판매했으며 연말까지 매월 한 차례 이상 총 2,500억 원 규모로 발행할 예정입니다. 지방소멸 위기 속에 농촌에서는 특히 일손 부족이 심각한 문제가 되고 있는데요. 인공지능과 로봇을 활용한 스마트 농업이 대안으로 주목받으면서 개발의 속도가 붙고 있습니다. 김건엽 기자가 전합니다.
방제 로봇이 과수원을 자율주행으로 다니며 농약을 살포합니다. 약제가 떨어지면 보충하는 곳으로 스스로 이동해 보충하고 작업을 재개합니다. 운반 로봇은 작업자를 따라다니며 과일을 옮겨줍니다. 300kg까지 실을 수 있고 물건이 가득 차면 집하장까지 스스로 다녀오는 기능도 갖추고 있습니다. 제초 로봇도 자율주행으로 다니며 풀을 베어냅니다. 사람이나 장애물이 있으면 자동으로 멈춰섭니다.
자율주행을 하는 공간에서는 편하게 그늘에서 쉬시고 무선 조종으로 멀리서 작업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좀 안전하고 편리하게 농작업이 가능하십니다.
사람 대신 가축을 신속하고 정확하게 도축하는 로봇도 개발됐습니다. 99%의 정확도로 시간당 450마리를 처리할 수 있습니다. 인구 감소와 고령화의 영향으로 농촌의 일손 부족이 갈수록 심각해지는 가운데 농업용 로봇이 해결 방안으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정부는 첨단 기술 개발에 앞장서는 업체를 적극 지원하고 박람회도 개최하며 힘을 보태고 있습니다.
요새는 AI 장착한 이 자율주행 로봇이어서요. 그야말로 사람들이 할 수 있는 일을 대신합니다. 무궁무진한 그 가능성을 보여주는 자리인 듯합니다.
로봇 도입 비용이 부담되고 표준화되지 않은 농가 환경에 따른 어려움 등 아직은 해결해야 할 과제가 적지 않지만 농업용 로봇은 다양하고 더 똑똑하게 진화하며 우리 농업 농촌을 바꿔가고 있습니다. MBC NEWS 김건엽입니다.
포항시가 산업통상자원부의 미래 핵심 소재로 주목받고 있는 그래핀을 국가 첨단 전략기술로 지정해 줄 것을 건의했습니다. 그래핀은 전도성이 뛰어난 탄소 기반 신소재로 신재생 에너지와 전기차 배터리, 양자 컴퓨터 등 다양한 산업에 활용됩니다. 포항시는 그래핀 산업 생태계 조성에 나서고 있으며 대량 양산 기술을 보유한 그래핀 스퀘어는 오는 10월 포항의 공장을 준공합니다. 포항상공회의소 나주영 회장이 철강산업 지원 특별법 제정을 촉구하는 정책 제안을 했습니다. 나 회장은 지난 21일 국정기획위원회의 정책 제안 플랫폼인 모두의 광장에 글을 올리고 시민들의 추천을 호소했습니다. 나 회장은 급격한 통상환경 변화와 탄소 중립 이행을 요구받는 상황에서 기존의 개별 산업 지원 제도로는 고정밀, 고탄소, 고투자 구조를 감당하기 어렵다면서 제도적 대전환을 위한 법적 지원이 시급하다고 강조했습니다. 울진군이 국가유공자에 대한 배려와 예우문화 확산을 위해 군청 공용주차장에 국가유공자 우선 주차구역을 마련했습니다. 이는 지난 5월 제정된 조례에 따른 것으로 장애인 주차구역과 더불어 청사 출입구에 쉽게 접근할 수 있는 곳에 설치했습니다. 영덕의 대표 농산물인 복숭아를 직거래하는 복숭아 장터가 내일부터 다음 달 17일까지 문을 엽니다. 복숭아 장터는 영덕읍 남산 1, 2 마을회관 앞과 영해면 영해휴게소에 마련되며 지역 농특산물 쇼핑몰 영덕장터에서도 최대 30%까지 할인 판매합니다. 영덕군은 지난 3월 초대형 산불로 피해를 입은 농가들을 돕기 위해 이번 복숭아 장터에 다양한 지원을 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포항 죽장에서 생산한 양배추가 대만에 수출됩니다. 포항시에 따르면 죽장 양배추 대만 수출 계약 물량은 총 500톤으로 어제 18톤이 먼저 수출길에 올랐습니다. 죽장면 상옥리 양배추는 일교차가 큰 고랭지에서 재배돼 품질이 뛰어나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민생회복 소비쿠폰 지급이 시작된 가운데 경찰이 이른바 카드깡 등 불법 행위에 대한 특별단속에 나서기로 했습니다. 특별단속은 민생회복 소비쿠폰 사용 시한인 오는 11월 30일까지 계속되며 단속 대상은 실제 물품 거래 없이 소비쿠폰을 카드로 결제한 뒤 현금으로 돌려주는 카드깡, 개인 간 직거래 사기, 타인 양도 등입니다. 경북에서는 소비쿠폰 신청 사흘 만인 어제까지 105만 6천여 명이 신청한 것으로 집계됐습니다.
해경을 사칭한 공문서 위조 사기 범죄가 잇따라 해경이 각별한 주의를 당부했습니다. 포항 해경에 따르면 지난 22일 특정 업체 4곳에 포항해경이 철거 공사를 추진 중인데 1,200만 원 상당의 무전기 13대를 선결제하면 추후 수수료 10에서 20%를 지급하겠다는 내용의 위조 공문서가 발송됐습니다. 하루 앞선 지난 21일에는 동해 해경 명의로 위조된 공문서와 무전기 판매 링크가 포함된 문자 메시지를 받은 업자가 수수료를 입금하는 피해 사건이 발생하기도 했습니다.